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을 하는 방법, 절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사람들마다 백스윙을 하는 방법은 조금씩 다를 것입니다. 헤드를 먼저 출발시키는 사람, 그 다음에 몸을 먼저 회전시키는 사람, 그 유형은 제각각인데요. 나한테 어떤 방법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그 방법이 나한테 어떤 느낌으로 전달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백스윙은 몸통 회전을 통해서 스윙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시는 부분이죠. 이 백스윙을 회전을 할 때 회전의 양은 사람들마다 느끼는 부분이 다릅니다. 백스윙을 했을 때 몸이 이렇게 돌아갔을 때 클럽 없이 표현을 했을 때의 느낌과 클럽을 가지고 백스윙 했을 때의 느낌은 달라지기 때문에 몸의 회전을 통해서 헤드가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에 헤드를 먼저 보냈다가 몸을 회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제가 앞서서 한 세 가지 정도 스윙을 하는 요령을 보여드렸는데, 자, 몸통 회전을 통해서 백스윙을 하는 느낌으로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몸통 회전하는 느낌으로 다시 한번 백스윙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팔로만 스타트. 팔이라고 한다면 내 몸이 스타트를 하는 게 아니라 헤드를 먼저 최대한 보내주고 그 다음에 몸통 회전이 뒤늦게 하는 연습을 말하는 겁니다. 다시 한번 헤드를 먼저 보내놓고 회전은 그 이후에 이런 방식이 있겠죠. 그 다음에 몸통 회전은 하는데 헤드가 내 몸 바깥으로 빠지는 동작입니다. 다시 한번 몸통 회전은 우선시해서 스윙을 하지만 헤드가 내 몸 바깥으로 이탈하는 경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몸통 회전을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과적으로 몸의 회전과 헤드의 올바른 움직임이 좀 더 선행이 돼야 될 것입니다. 헤드를 먼저 보내는 행동이 더 중요하거나 혹은 몸통 회전이 먼저 들어가는 행동이 중요하거나 이런 것을 따지기보다는 헤드를 먼저 보냈다고 하더라도 그만큼 뒤늦게 따라간 몸의 회전이 얼른 따라가서 클럽과 내 몸이 일체감 있게 백스윙이 만들어진다면 그것은 그 사람한테 맞는 방법이 될 수도 있고, 몸을 먼저 회전을 시켰지만 헤드가 그대로 내 몸 안으로 들어와지는 느낌으로 백스윙을 한다면 그것도 그 사람한테는 맞는 방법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사람마다 느끼는 스윙의 절차가 다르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유형에 속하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고, 제가 보여드렸던 몸의 회전을 했지만 몸통의 회전을 했지만 헤드가 나의 몸 바깥으로 도망가는 행동을 하고 있다면 제일 안 좋은 동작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좋은 연습 방법을 설명을 해드린다면, 백스윙을 했을 때 회전을 해서 헤드가 나의 뒤쪽에 있는 벽을 때리지 않으면서 몸이 충분하게 돌아가도 클럽은 벽을 때리지 않는 느낌이 가장 이상적인 싱크와 팔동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하지만 제가 몸의 회전을 먼저 진행을 시키고 먼저 몸을 돌렸지만 헤드가 뒷벽을 때리는 동작이라면 타이밍상으로 헤드는 올라가는 타이밍이 늦다라는 것을 의미할 수 있죠. 그래서 내가 먼저 몸으로 회전을 했지만 클럽이 벽을 타고 올라가는 듯한 느낌으로 백스윙을 해준다면 그것은 올바른 타이밍이 될 것이고, 헤드를 먼저 몸보다 출발을 시켰다고 하더라도 백스윙을 하면서 벽에서 지나치게 멀리 떨어진 모습으로 올라간다면 그것도 지나치게 팔동작으로 올라간 모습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몸통 회전을 통해서 생각보다 많은 회전의 느낌을 가지면서 헤드는 내 몸 안으로 들어오면서 몸통 회전과 클럽이 올바르게 올라가고 있는지 체크를 하시면 좋은데, 이 부분은 조금 어렵다면 회전을 먼저 한 이후에 클럽을 어깨 위에다가 올려주시고 올바른 팔 위치가 정확하게 만들어졌는지 체크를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입니다. 그래서 몸통으로 회전을 하고 클럽이 내 몸 바깥으로 가지 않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보시면 올바른 타이밍을 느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헤드를 먼저 보낸 이후에 왼쪽 어깨가 늦게 늦게 따라가는 느낌을 갖는다면 팔이 올라가는 타이밍과 몸이 회전하는 타이밍이 서로 안 맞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헤드가 먼저 출발하고 몸이 따라가는 동작이 틀린 얘기가 아니지만 팔 동작을 지나치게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헤드보다 어깨가 생각보다 많은 양으로 오른쪽으로 먼저 출발한다라는 느낌을 갖는다면 조금 더 원활하게 스윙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. 그래서 헤드가 먼저 출발하는 동작, 몸이 먼저 회전하는 동작 둘 다 틀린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거나 클럽의 헤드는 올라갔을 때 내 몸의 오른쪽 어깨 선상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몸을 회전해도 헤드는 내 오른쪽 어깨, 헤드를 먼저 보냈지만 결과적으로는 내 오른쪽 어깨, 몸을 먼저 회전했지만 클럽이 내 몸의 바깥에, 헤드를 먼저 출발시켰지만 클럽이 내 몸의 왼쪽에 있는 이런 잘못된 동작이 아니라 적당한 타이밍을 가지고 내가 클럽을 몸의 회전과 클럽에 올라가는 느낌이 적절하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체크를 하신다면 정확한 템포로 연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도 알찬 주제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